아, 맞다 맞다. 아빠 그 얘기 안 했다.
뭐예요?
이 제일 중요한 게, 아, 여기 고무줄이 있거든요. 이 고무줄 준비해.
아,
고무줄. 왜? 중간에 꺼졌습니다.
다시, 네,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떠돌입니다.
안녕하세요. 따순이에요.
예, 저희 이번에 산천어 축제에 가서 산천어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 매년 산천어 축제를 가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 상황이었죠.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잡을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예, 저희는 일단 이 메탈로 해요.
네.
뭐 릴 낚시 작은 걸로 하시는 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굳이 거기까지 그것까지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오래돼서 여기 끊어질 수도 있겠다.
와. 여러분.
근데 일단은 색깔을 다 다른 걸 가져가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왜냐면 뭐 어떤 색이 더 잘 먹는지 볼 수도 있는 거고, 일단 저희는 가족별로 다른 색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추, 추가로 또 많이 담았어요. 근데 이거 지금 저희 미-, 메탈 이, 이런 경우에는 저, 저 뭐 따로 산 게 아니라 처음에는 샀는데 거기 낚시터 가면은 그 잠깐 축제만 나와서 그냥 낚시하고 그냥 버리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
네. 아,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 버리고 가는 것들 다 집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어.
예, 그래서 가지고 오면 나중에 뭐 피라미 낚시도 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할 수 있는 거니까 가져오시고 버리지 마세요.
음, 언젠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비싸게 돈 주고 사가지고 버리는지 모르겠어.
네.
예, 제일 중요한 거 장갑 가져가고요.
네.
준비물. 근데 요즘에 그 핫팩이 잘 돼 있어서 발 엄청 시렵거든요.
아.
예, 따뜻하게 입어야 돼요.
음, 어제 진짜 좋을 것 같아.
예, 그래서 저희는 그 죽은 소 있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발 양말에다 붙이는 핫팩을 샀어.
음.
그래서 이거 붙이면 되고, 아이, 그 얘기하면 안 되잖아.
이거 다이소에서 샀잖아. 아, 얘기하면 안 되지.
그래서 아빠 죽은 소라고 얘기했는데 또, 아, 아, 진짜.
아! 아, 죽은 사. 아, 그랬어. 어, 나, 나 왜 그러지, 자꾸?
아, 죽은 소, 어. 너? 아, 그냥 자, 저, 네, 뭐, 예, 죄송합니다.
아유, 정신이 지금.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 저희 또 이렇게 가져가는 이유가, 예, 그날 잘 먹는 거 봐가지고 저희 할 거고, 어, 메탈이 더 잘 잡혀요.
음.
이렇게 보면은 저희도 예전에 보면은 이렇게 웜을, 웜으로 파는 거 싼 걸 사가지고 해서 웜이 있는데 웜 잘 안 잡히거든요.
음.
솔직히 이왕이면 메탈 하시고, 메탈은 인터넷에 보면은 요즘 구백 원, 옛날보다 오히려 더 싸졌어.
음.
구백 원에 막 칠백 원에 파는데요.
어, 뭐 십칠 그램, 십오 그램, 이십일 그램까지 사용하는데 이십일 그램은 좀 무거운 느낌도 좀 들어요.
음.
그냥 한 십칠 그램, 십오 그램 정도면은 충분한 액션하고, 산천어가 요즘 올해 얘기 들어보니까 다른 때보다 씨알이 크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그냥 있으니까 잡았던 걸로 그냥 계속 사용하는 거니까 뭐 돈도 안 들고 이걸로 계속 그냥 가면 되는, 되는 거예요.
음.
그 제일 중요한 거는 뭐죠?
네. 뭐예요?
어, 산천어 잡으려면 아침 일찍 동트기 전, 동틀 때, 문 열 때, 개장 시간에 가는 게 제일 좋아.
어, 새벽에 가야 되잖아.
그 새벽에 그냥 일찍 가서 한 두 시간 낚시하면 어차피 세 마리밖에 못 가져 나오니까 한 사람당 딱 두 시간도 안 걸려요.
음.
시작, 그때 시작하면 진짜 많이 잡을 때는 한 사람당 스무 마리, 삼십 마리씩 잡는데, 한 두, 그냥 아홉 시까지만 낚시하고 주변 사람들 나눠주고, 그때 이제 식당 가서 먹으면 사-, 사람들이 없어요.
아. 음.
또 점심에 가서 먹으려면 사람 너무 많아서 줄 서가지고 회 뜨는데 시간 걸리고 산천어 굽는데 시간 걸려. 진짜 아니거든. 완전히 축제를 버려버려요.
아.
아홉 시까지 하시고 고기 잡아서 아침 겸 해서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아이들과 같이 갔으면 썰매 타러 가고 거기 놀이하고, 그 다음에 한 시 정도에 그냥 거기서 나오면 차도 하나도 안 막히고 그냥 올 수 있어요.
썰매, 어. 우와.
진짜로 그러니까 주말에 가도 그렇게 해서 노시면 그 고생 안 하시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따봉, 따봉.
저희는 일단 화천으로 바로 갈 생각은 아니고요. 저희가 항상 가면은 춘천에서 하루 묵어요. 그 춘천에 저희 좋아하는 그 맛있는 식당 하나 있어서 음, 거기 일단은 예약을 해놨지, 아빠가.
음. 아, 오, 맛있겠다. 우와.
거기 가서, 네, 거기 가서 또 맛있게 먹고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화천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저희 이제, 아, 맞다, 맞다.
오늘은.
아빠 그 얘기 안 했다.
뭐예요?
이 제일 중요한 게, 아, 여기 고무줄이 있거든요. 이 고무줄 준비해.
아.
고무줄. 왜 있냐면요, 낚시하실 때
음. 네.
그냥 초보자분들은 이거 사가지고 이거 펴가지고 그냥 낚시해요.
음. 이러면 안 돼.
그러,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바닥에 꼬이는 게 아니라 이게 넝청넝청 하면서 이게 바닥에 이게, 이게 쿵, 쿵, 물속에서 쿵쿵 떨어진다고.
꼬이잖아.
이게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먹으려고 왔던 산천어가 이 쿵 소리에 다 도망가요.
아.
바다 루어도 마찬가지고 뭐 배 타고 하는 루어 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바닥 찍고 한 바퀴 감아줘요.
아.
이렇게 한, 이 정도 뛰어요.
야.
이 정도를 띄운다고, 물속에서 띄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띄운 상태에서 이걸로 고정을 해줘요.
음.
이렇게 이렇게 묶, 묶어주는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묶어주는 거야.
야.
이렇게 묶어주면 더 이상 이게 안 풀어지거든요. 이렇게.
어.
그러면 예, 이러, 그래서 고무줄이 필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 이 정도 풀었다 그러면은 이 정도에서 여기 홈이 있거든요.
어.
홈에다가 살짝 이렇게 꽂아 놓고 어, 고무줄로 다 이렇게 해서 감으면 돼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야,
이건 아, 일부러 저희 굵은 고무줄을 구해가지고 했는데 한 두, 거기서 한 두 바퀴 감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음. 하고 하나 더, 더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아, 야,
이런 식으로 감아주면 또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이렇게 감아주면 이제 수심이 어느 정도, 이, 이, 이 정도가 수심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진짜 대박이다. 아,
물속에서는.
음,
그러면은 위에서는 액션을 크게 취해도 이렇게 막 크게 취해도 항상 떨어질 때는 떨어질 때는 이만큼밖에 안 떨어지는 거야.
떨어지지 않잖아. 아,
그래서 얘들이 물 때도 언제 무냐면 땡겼잖아요.
어,
따라왔다가 이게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얘가 어떻게 내려면 이렇게 이렇게 낙엽 떨어지지.
어,
그 물고기처럼 진짜 움직이면서 내려올 때가 있어.
오,
그럴 때 내려왔잖아요. 그때 챌라고 할 때 이걸 물어주거든요.
아, 어,
얘를 물어요. 그러면 그게 묵직해져.
오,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거, 묵직한데 묵직해지는데 잡았다고 쳐요. 아, 지금 보여주려고 아, 잠깐 풀릴게요.
오, 네,
잡았어요?
네.
잡았는데 물고기 잡을 때 또 낚싯대 들고 이걸, 이걸 당겨가지고 잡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
아, 그럼 안 돼.
이걸 잡으면 또 어떻게 하면 물고기가 올라오다 떨어져.
아,
물고기가 잡혔다. 그러면 잡혔다.
그냥 그 상태에서 해야 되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낚싯대를 잡혔다 느껴지지?
어, 아, 아, 나 기억나.
바로 줄 잡아야 돼요. 줄을. 낚싯줄을 잡아야 돼요. 맞지?
이게 잡아가지고 막 끌어.
낚싯줄 놓고 이 낚싯대는 그냥 버려 이렇게.
어. 버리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낚싯줄로 다 당겨야 돼.
다 줄로 다, 나의 출, 어, 손으로 해야 돼.
손으로. 손으로. 그러면 이, 이 낚시 미끼 물어 이게 텐션 유지되고 이대로 그냥 올려요.
와, 아, 어, 나 기억나.
이 낚싯대를 안 놓으면은 이 낚싯대로 다 올리면 낚싯대 텐션이 이 줄을 이렇게 감아가지고는 못 올려.
음,
그 사이에 얘 빠져. 바늘털이 하다가 얘를 손으로, 손으로 손, 이제 그때 이 손낚시.
와,
이 손낚시가 또 손맛이 진짜 좋아.
음. 작년에 진짜 잘했는데, 나.
손맛이 진짜 좋아.
와,
그래서 이렇게 빼야 되는 거예요.
와.
절대로 낚싯대로 들어가지고 빼지 마세요.
아, 네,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가서 실제로 어떻게 낚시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떠순이가 과연 몇 마리를 잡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아,
지난번에 열 마리 이상 잡은 적 있어요. 최근에 갔다 온데.
오, 와.
그래서 지금 기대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또 한번 재밌는 영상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근데 또 자꾸, 자꾸 이제 끝내야 되는데 또 얘기가 길어지네.
아, 왜 길어지지 마세요.
그러니까 갈 때는 이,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다시 보여줘야 되나?
음. 뭐 다시 보여줘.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이, 묶여 있잖아요.
어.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감, 넣어서 봉지에
네, 이것만 설명하고
일단 봉지에, 봉지에 넣잖아요. 봉지에 넣고, 어, 고무줄을 하나에다 나중에 수심, 그 수심 감아줄 거 일부러 준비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고무줄로 묶어줍니다. 아, 야,
이렇게 두 개를, 어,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가져가면, 준비하면, 준비해서 가면 나중에 비닐로만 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고무줄로도 수심 체크하고 낚시한 다음에 올 때도 이 바늘에 또 저거 걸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가져오면, 가져오시면, 예, 예, 안전하게 낚시하고 마리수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와, 어, 편리하실 겁니다. 네.
제일 빨리 가시고, 빨리 가셔서 자, 잠깐 낚시해서 빨리 손맛 보고 맛, 맛도 보고 구이도 먹고.
음. 아, 먹고 싶다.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예, 저희는 모르겠어요. 거기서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빨리 그냥 집에 와서 이게 그 생선가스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아, 먹고 싶다.
<laughs> 저, 저녁에 <laughs> 생선가스에 그냥 아빠는 그냥 엄마랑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술 한 잔 하고 은서는 밥 먹으면 돼.
나 먹는 거 되게 좋아. 아, 음.
생선가스 해줄게.
네, 아빠 고마워.
예, 그런 간단한 설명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